여러분, 저는 지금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타완 동지 여러분, 오늘도 북한을 또 러시아 항공기가 대한민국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중국 항공기와 러시아 항공기가 이례적인 한 번도 없었던 폭격기 두 대가. 시아에 중국에 제대로 된 항의 한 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자신의 영공을 침범하지 않았다. 대한민국 비행기들이 자신들을 위협했다고 항의하고 있는데도 한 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략적으로 우리한테 접근했습니다. 독도 영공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결국 일본은 말도 안되는 독도 영유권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 한미일일 삼각 안보 공조 체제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진북 안보 실험 북중러로 가겠다 하는 의사를 넌지시 표시하니 그 틈을 노려서 중국과 러시아가 도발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정부가 제대로 된 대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이 그 진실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보가 이렇게 위험하고, 이렇게 파탄이 나도 잘 모릅니다. 왜 모르겠습니까? 우리 경제가 파탄이 나도, 그리고 이 정부가 일본의 수출 보복에 대해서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오로지 감정 호소만 하고 죽창가만 외치고 있어도 국민들이 잘 모르십니다 이 정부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거왜 모릅니까 일본의 수출보복 한미 동맹에도 한미 안보 협력에도 도움이 안된다 일본은 즉각 처리해야 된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똑똑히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곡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일본 수출보복에 대응을 잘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네. 아닙니다. 외교적 해법 제대로 제시해야 되고, 산업 경쟁력 강화하기 위해서 장단기 정책도 제대로 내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말끝마다 추경 핑계 됩니다. 기승전 추경입니다. 추경 뭐냐? 딱 하나입니다. 액수도 확정 안 됐습니다. 항목도 확정 안 됐습니다. 1,200억 3,000억 돈만 조금 는다고 됩니까 여러분 안되는거 아시죠 그런데도 국민들이 속습니다 다 잘못된 방송 무뭐 때문입니까 여러분 제가 일찍이 말했습니다 이 정부는 신독재의 길을 가고 있다고 이코노미스트지 작년 후에 신독재의 길은 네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위기의 정권을 잡습니다. 이 정권 위기의 정권을 잡았습니다. 두 번째 정만 찾아다닙니다. 이 정권 2년 동안 적폐 청산만 외쳤습니다. 세 번째 방송을 장악하고 사법부를 장악합니다. 다시 바로 KBS 장악 아닙니까 이 정부에? 이미 KBS의 편파 왜곡 그리고 청와대에 의해 장악된 KBS의 모습에 대해서는 박대추 의원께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다 용기 있게 만든 탈원전협회 태양광 비리에 관한 방송은 시사기획창은 재방송도 못하게 하는 청와대입니다. 전화 한 마디 해서 형님 잘 봐, 봐달라고 사정했던 박근혜 정권의 이정현 홍보수석은 그것으로 집행유예형 받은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방송도 못하게 한 청와대 홍보수석 어제도 나와서 말도 안 되는 러시아 오모하는 그런 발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홍보수석 우리가 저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국민들이 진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 단계는 선거법을 개정하여 장기 집권을 깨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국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패스트 트랙 투쟁입니다. 저희는 지금 내몰릴 만큼 내몰렸습니다. 야당이 내몰렸다고 저희가 그냥 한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내몰릴 것은